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티끌 모아 부자되자 TV입니다. 자, 오늘은 리플을 한번 다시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사이에 이번에 저희가 딱 그려놨었던 이 패턴 저항 라인에 저항을 맞고 떨어지기 시작을 했죠. 자, 앞으로의 전망을 보면 이 패턴대로 가다가 떡상을 한번 해줄 것 같은데요. 이제 급등까지는 한 두 달 정도 남아 보이죠. 자, 이 두 달이 뭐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같이 올리는 비트코인 영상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자, 우리 리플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 SEC의 비공개 회의가 있었던 거 다들 아실 겁니다. 한 3일에서 4일 정도에 있었는데 그때 리플과의 소송 관련해서 종결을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었죠. 근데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렸을 겁니다. 이 갈링하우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말라고. 비공개 회의 이후에도 SEC 측에서 2019년도 때 이 디지털 자산 투자 계약 분석 지침을 재검토하기로 하면서 좋은 양상을 띠고 있지만 역시나 그날 당일에는 바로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로써 SEC의 지침 철회나 수정이 이루어질 경우 리플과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이 크게 해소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전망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다음 이슈는요. 인도가 이번에 리플 토큰을 활용해서 세계 최초로 석유를 결제를 하면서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 채택에 앞장을 섰다고 합니다. 자, 인도 정부는 자국의 금융 시스템을 현대화하고 에너지 수입에서 달러 거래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노력으로 지금 이란으로 리플을 도입을 한다고 지금 밝혔는데, 자, 이번 결제 방식의 도입으로 다른 주요 경제국들과 지금 블록체인 기반 결제 솔루션을 평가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인도의 이번 도전으로 인해서 리플의 글로벌 금융 입지를 강화하고 추가적으로 리플을 국제 결제에 사용하는 국가가 증가함에 따라 신뢰가 가능한 도구라는 이 인식으로 확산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사실상 인도뿐만 아니라 여러 국가들이 리플의 결제를 도입하기 시작을 했죠. 리플 같은 경우 일본의 5대 이 부동산 기업 중 하나인 오픈하우스 그룹이 리플로의 결제를 허용하면서 리플로 부동산 구매 결제가 가능해졌었죠. 비트코인이야 워낙 입지가 단단해서 이미 많은 사람들과 많은 기업들 그리고 국가들까지도 거래 목적의 사용성을 보여주면서 두각을 보여왔지만 이제는 리플 또한 이렇게 한 발짝씩 발을 넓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화폐가 아닌 이 코인으로 거래가 가능한 날이 머지 않아 보이죠. 자, 이제는 뭐 코인 이 카드까지 나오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도 우리 하락 솔직히 예상했잖아요. 제가 매번 설명드렸었지만 우리 떨어지면 뭐다? 오히려 좋다. 기회가 되니까요. 저가에 더 많은 물량을 모을 수가 있잖아요. 우리 긍정적으로 한번 바라봐 보자고요.